설치된 근로자 쉼터 총 개소수는
김종한 대구시 행정부시장은 폭염 피해 예방을 위해 8월 5일 금 공공건설 현장과 쪽방촌을 찾아 폭염대책 추진 실태를 긴급 점검했습니다.
6개소이며 이 중에 지금 근로자 쉼터 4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사 추진 퍼센트이며 연말까지 목표 공정률은 40%입니다.
폭염특보가 연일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대구시는 2022년 폭염 종합대책 추진 상황을 점검하는 차원에서 현장을 직접 방문해 폭염대책을 긴급 점검했습니다.
22%입니다. 작업을 합니까? 어떻습니까? 오늘같이 더울 때는 한 2시, 3시 정도.
먼저 금호워터폴리스 산업단지 조성공사가 한창인 북구 검단동 부지내 우‧오수 관로공사 추진 상황 점검과 폭염피해 예방을 위한 옥외작업 안전수칙 준수, 무더위 쉼터 및 냉방시설에 관한 세부적인 점검을 실시하고, 건설 현장 관계자에게 폭염이 심한 낮 시간대에는 가급적 작업을 피하고 열사병 예방 3대 기본수칙 물 그늘 휴식을 준수해 안전사고 예방에 힘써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예.
또 코로나19와 폭염에 취약한 노숙인과 쪽방생활인에 대한 보호대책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취약계층 거주민이 많은 중구 북성로에 위치한 쪽방촌을 중심으로 직접 현장을 찾아 주민으로부터 불편사항을 청취하고 노숙인과 쪽방생활인들의 환경에 맞는 냉방물품 지원 실태를 점검하는 등 취약계층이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촘촘하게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점검으로 코로나19와 6월부터 40여일째 지속된 폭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폭염 3대 취약 분야의 현장을 찾아 온열질환자 발생 등 폭염 피해 예방을 위해 총력 대응을 당부하고, 현장에서는 주민들의 의견과 불편사항을 직접 청취해 현장 중심 행정을 강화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대구시는 폭염 시 행동요령 홍보, 양산쓰기 운동, 폭염 취약계층 관리, 무더위 쉼터, 도로살수차 및 클린로드 시스템 운영 등 폭염 대책을 오는 9월 30일까지 지속 추진합니다.
그죠? 예. 그게 옛날 적산가옥 형태 있는 건물들인데 한 50년, 60년 정도 된 차가 거의 뭐 간판만 있으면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이런 식당들이고 대구는 대부분 이렇게 아주 오래된 여관이 조금 주민들이 여기 모여 사는 이유가 이분들은 걸어서 갈 수 있는 무료 급식소, 무료 진료소, 그리고 무료 하다못해 방을 10개라도 20개라도 그분들이 인접한 곳에 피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을 공급을 해주면은 도시공사에 잡혀 있는데 서울은 SH나 뭐 경기 GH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또 선도적으로 또 새로운 사업을 좀 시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부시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물을 미리 갖다 놓으셨고.
예.